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인입니다. 믿습니까? 자, 이 말은 무슨 뜻이냐? 하나님은 모든 것을 주장하는 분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께서 자, 자신의 일을 위해 하나님 일꾼을 사용하기로 하셨는데 그 일꾼이 누구냐? 바로 우리고 하나님 백성인 거예요. 자, 그러면 자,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이 부르신 일꾼들은 그럼 어떤 일을 해야 됩니까? 주인이 원하는 일을 해야죠. 주인이 시키는 일을 해야죠. 만약 일꾼으로 부름 받았는데 주인이 하는 일이 옳지 않다고 생각하여 주인이 시키는 일을 하지 않는다면 그 일꾼은 어떤 일꾼입니까? 불의한 일꾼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셨죠. 그리고 광야 생활로 인도하신 다음에 하나님께서요, 그 광야가 힘드니까 그들과 함께 하기로 결정한 거예요. 그래서 모세에게 어떤 명령을 합니까? 그 광야에 하나님 임재할 성막을 지라는 거예요. 그죠? 왜? 이 성막에 하나님 계시며 광야 가운데 힘들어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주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성, 하나님 계시는, 하나님 임재가 있는 성막 함부로 누가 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성막을 건축할 자를 하나님께 부르셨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누구를 먼저 불렀다고 생각하냐면 유다 지파 홀의 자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을 불렀다라고 기록합니다. 우리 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이 절입니다. 시작.
내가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자, 여기 보면 이제 브살렐이 나오는데 이 브살렐의 이름의 뜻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보호 안에서라는 뜻이에요. 자, 이 브살렐이요, 하나님으로부터 이게 부르심을 받아 성막 건축의 총책임자로 세워지는 기술자로 부름을 받았는데 한번 보십시오. 그가 여러분 야곱의 넷째 아들 유다 지파 홀의 자손이고 또 우리의 아들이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자, 유다 지파는 어떤 지파입니까? 야곱의 아들 중에서 네 번째 아들이었지만 이스라엘의 장자 유업을 이어갔잖아요. 그뿐만 아니에요. 이 브살렐의 할아버지 홀은 어떤 사람입니까? 기억나시나 몰라요. 여러분, 출애굽 초기에 아말렉과 군대가 있을 때 모세가 손을 들고 있을 때 오른손은 누가 들었습니까? 아론이 받쳐줬고 그 옆에 받친 사람이 누군 줄 아세요? 여기 나온 홀이 같이 받친 거예요. 모세를 도와 이스라엘이 아말렉과의 승리를 도왔던 인물 중에 하나가 누구냐면 이 브살렐의 할아버지 홀이었다는 겁니다.
응? 근데 왜 이걸 기록해 놨냐? 다른 게 아니에요. 브살렐이 하나님께, 그쵸? 성막을 지으는 최고의 기술자로 하나님께서 부르셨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라고 말하냐면, 그도 있지만 그의 조상들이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이다 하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여러분, 그 조상의 신앙에 맞춰서 그도 하나님의 보호 안에 있는 그 이름의 뜻대로 보호 안에 있었고, 이 하나님 보호 안에 있는 그를 하나님 불러서 뭐예요? 하나님 임재하는 성막의 최고의 기술자로 하나님께서 불러 그에게 그 사역을 맡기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도 한번 보세요. 여러분, 다윗과 같은 이런 부모의 슬하에 있었던 솔로몬 왕은 어떤 일을 합니까? 다른 게 아니죠. 여러분, 솔로몬 때 이스라엘이 가장 번성하고 부흥했잖아요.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사울과 같은 불순종의 왕의 그 자녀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요나단은 사람이 괜찮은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 마지막에 어떻게 마쳤습니까? 불우한 최후를 맞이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자녀가 이 브살렐처럼 하나님의 큰 은혜를 통하여 부름받기 위한다면 그런 얘기입니다. 성경은 어떤 얘기를 하냐? 부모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신앙을 가져야 된다 하는 것들을 여러분, 그 조상의 이름 앞에 써 있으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바울을 한번 보죠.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 신앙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디모데 후서 일 장 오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어디에서요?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 있는 줄도 확신하노라. 바울이요, 디모데의 거짓 없는 그 믿음을 어디서부터 이었다고 말하냐면 그 외조모의 믿음과 그의 어머니 유니게의 믿음에서 여러분, 이 디모데도 거짓 없는 믿음이 갖게 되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믿음은 나도 모르는 순간에 자녀에게 유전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음은 나도 모르는 순간에 내 자녀가요, 내가 하나님께 섬기는 그 모습을 자녀들이 그대로 따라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런 얘기예요. 성경은 자녀가 믿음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하라고 말하냐? 부모가 믿음 안에서 살아야 된다. 부모가 하나님 앞에서 철저한 신앙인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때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왜 브살렐을 선택했냐는 거예요. 유다 지파를 받고 그의 할아버지 홀의 믿음을 받고 그 믿음 가운데 이 브살렐이 양육되었기 때문에 그를 불러서 하나님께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 최고의 기술자로 사용하여 일꾼으로 사용하기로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응? 자, 그러면서 성경을 잘 보세요. 이 브살렐이 부름을 받았는데 그 능력이 누구에게 왔다라고 말하냐면 하나님께 그에게 능력을 줬다는 겁니다. 응?
하나님의 성령에 충만하여 여러분 성막을 건축할 수 있는 그 뭐예요? 네 가지 여러분 재능을 준 거예요. 지혜도 주셨고 총명도 주셨고 지식도 주셨고 또 뭐를 주셨다고 여러 가지 재주를 하나님께서 이 브살렐에게 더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 하나님이요, 우리를 부르는 것 자체가 능력이에요. 할렐루야. 왜 그렇습니까? 부르면 하나님께서 그 부른 대로 놔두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도록 능력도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성막 누가 지었습니까? 응? 하나님께 지명하는 자가 지었잖아요. 근데 이 성막을 짓는 재능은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자, 그렇다면 그런 거죠. 성막은 누가 지었다고 말하는 게 정답이라는 거예요. 브살렐이 지었다는 게 정답이나요? 아니면 하나님이 지었다는 게 정답이나요? 하나님이 지었죠. 왜? 하나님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꾼을 보신 다음에 불렀고 하나님 재능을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 성막이 지어진 거예요. 응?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하냐? 하나님은 우리가 불러서 우리를 사용하지만 하나님의 일을 누가 한다고요? 하나님 스스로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그런 얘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부름받은 자라고 한다면, 응? 우리는 항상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됩니까? 나는 하나님께서 쓰는 종이고 일꾼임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주신 그 재능을, 그쵸? 나를 위해 사용하면 안 되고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여러분 전파되는 곳에 사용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른 다음에도 여러분 그 이유를 출애굽기 구 장 십육 절에 기록하고 있어요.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기 위하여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도요, 이스라엘의 최고의 지도자 모세를 불렀어요. 근데 그 부른 이유를 하나님께 뭐라고 정하냐면 그를 부르고 그에게 능력 주어서 능력이 드러난 이유는 모세를 위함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어디에? 온 천하에 드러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어? 응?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통해 능력을 드러나는 것은 우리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이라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우리는 단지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용되는, 근데 그 사실을 잃어버리고, 그죠? 하나님이 일하심을 잃어먹고 자기가 일하는 것처럼 느끼는 그 순간 뭐가 다가오는지 아세요? 신앙의 실패가 우리 가운데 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도 보십시오. 하나님 그렇게 불렀잖아요. 그에게 능력 준다고 말씀했고 그 능력은 하나님의 이름이 온 세상에 전파되기 위해 불렀다고 분명히 말했잖아요. 근데 한번 보세요.
애굽의 왕도 무릎 꿇게 하였던 이 모세가 광야를 가면서 물이 없다고 하는 일들을 이 백성들이 반복을 하니까 이 므리바에서 어떤 일을 합니까? 하나님께서 한 번 반석을 치라고 하신 말씀을 거역하고 분노하여 어떻게 해요? 두 번 치는 일이에요. 불순종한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반석을 한 번 치라고 말했습니까? 다른 게 아니라 모세가 반석 한 번 칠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물을 주시는 하나님을 보이기 위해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한 거예요. 근데요, 모세가 불순종하여 뭐예요? 두 번 친 겁니다. 근데요, 참 놀랍죠? 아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반석에 물이 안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성경이요, 보면은 반석에 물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이유가 뭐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모세가 불순종했지만 그곳에 물이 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모세가 불순종했지만 그런 얘기예요. 만약에 이 불순종한 것으로 물이 나오지 않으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생각합니까? 하나님은 무능한 하나님이라고 생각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죠? 우리를 돕지 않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할 거라는 거예요. 그런 생각하지 못하도록 비록 모세가 불순종하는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이 우리에게 준 영적 메시지가 뭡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은 누가 합니까? 인간이 하는 것처럼 보이나 결국은 하나님이 하시더라, 그런 얘기예요. 우리가 모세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안 살고 불순종해도 우리를 통해 능력이 나타날 때가 있어요. 응? 내가 하나님 뜻대로 안 살아요. 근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통해 드러나요. 그러면 우리는 뭘 기억해야 됩니까? 하나, 하나님이 나 때문에 나를 통해 능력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응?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누가 가려지는 것을 막기 위하여 하나님께서요, 내가 불순종하고 하나님 뜻 안 사는데 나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냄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요, 하나님 뜻대로 안 살아요. 근데 나를 통해 능력이 일어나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직도 하나님께서 응? 저분이 정말 하나님 뜻대로 사니까 하나님 쓰겠다라고 생각할지 모르나, 그런 얘기예요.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뜻대로 안 살아도 나를 통하여 능력이 드러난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께 나를 인정하고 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잠시 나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 모세 한번 보십시오. 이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눈앞에 뒀을 때 그냥 지나갔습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요, 그의 과오, 그의 잘못, 그렇죠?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던 그 일들을 책임을 묻고 그걸 데려가 버렸다는 거예요. 일꾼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가끔 가다 하나님의 일꾼들이요, 왜 그만해준지 아십니까? 자기가 하나님 뜻대로 안 살아요. 하나님 명령대로 안 살아요. 근데 자기 삶대로 하나님이 뭐 어? 능력도 들어가고 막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생각을 합니까? 하나님이 아직도 나와 함께 있다고 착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뜻대로 안 살면 일꾼은요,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의 죄값에 대해서 하나님께 갚는 날을 찾으신다는 겁니다. 이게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남을 통하여 우리가 기쁨이 되지 말고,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일들을 맡아 있는 자로서 여러분 기쁨을 갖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걸 가져야 되는 거예요. 어? 우리가 하나님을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나님의 일이 일어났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뜻 가운데 살아갔다고 하는 착각에 빠지면 우리의 일들이 모세 일처럼 되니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불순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책임을 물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내가 나를 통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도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그 영혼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사 장에서 이 맡긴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느냐? 맡긴 자에게 구할 것은 뭐 밖에 없다고요? 충성밖에 없다는 거예요. 응? 하나님께 나에게 뭘 맡겼어요. 맡긴 거 가지고 위대한 걸 만들려고 하면 안 돼요. 하나님께 맡긴 거 가지고 어? 자기를 드러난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맡긴 자에게 바랄 것, 하나님께 바란 게 뭡니까? 충성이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충성이라는 말은 무슨 뜻인지 아세요? 하나님 주신 그 주신 재능을 가지고 하나님께 말씀에 따라서 자기가 연구하고 노력하고 거기서 자기를 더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흥왕하게 하는 일이 맡긴 자의 소임이라는 거예요. 응? 여러분 브살렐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를 성막의 책임자로 부르셨어요. 그리고 그에게 건축할 능력도 주셨어요. 그죠? 자, 그런데 건축한 능력만 사용하라고 하나님께 말씀하고 계시냐? 아닙니다. 내가 너에게 준 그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 것에 더 연구하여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성막을 만들어라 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사 절 오 절 말씀 읽어볼게요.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시작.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연구하여라는 말입니다. 연구하여. 그죠? 응? 자, 이 말은 무슨 뜻이냐? 자, 하나님께 주신 능력을 가지고 브살렐의 성막을 위하여 스스로, 그쵸? 능력을 자기의 최선을 다해서 연구하고 노력하여 하나님의 장막을 만들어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능력이 필요하죠. 그죠? 근데 능력만으로 됩니까?
아니죠. 능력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자기의 노력을 더해야 돼요. 그래서 천재는 일 퍼센트의 영광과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으로 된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능력만 갖고, 자기 능력만 갖고 아무것도 안 해보십시오. 자기의 주어진 능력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자기가 연구하는 거예요. 자기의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힘을 다하는 거예요. 그래야 어떤 성취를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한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요, 잘 생각해봐요. 우리가 실수해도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우리가 불순종해도 하나님의 일을 하시지만 그런 얘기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에게 능력을 주셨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영광을 사용되기 위해서는 능력만 가지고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능력만 믿고 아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도 될 거야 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주신 재능을 가지고 어떻게 연구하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최선의 노력을 다하라는 겁니다. 응? 일꾼의 그 자세에 맞는 일들을 합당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럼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다 혼자 다 하실 수 있는데 왜 일꾼을 불러서 하셨냐는 거예요. 아, 생각해봐요. 하나님은 혼자 다 할 수 있잖아요. 불순종해도 하나님께서 반석에 물을 내시는 하나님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왜 맡겨놨냐는 거예요. 왜 맡겼을까요? 우리와 우리 후손을 복주기 위한 거라는 겁니다. 응? 하나님이 나를 불렀다고 하는 그 자체가 다른 의미가 아니에요. 내가 내 대단한 능력이 있어서 나를 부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것들을 맡겨 그것들을 연구하고 노력하고 최선을 다함을 통하여 나도 복 받지만 우리 후손도 지금 부산엘처럼 하나님의 그 부르심의 그 축복을 받기 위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재능을 주었잖아요. 절대 묵혀두면 안 돼요. 응? 남이 하겠지? 아니에요. 여러분, 뭘 성취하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에게 뭔가를 맡겨먹었다면 달란트 비유의 첫 응? 한 달란트를 받은 자처럼 묵혀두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찾으러 왔을 때 하나님께서요, 한 달란트 받은 자의 것을 빼앗아 여러분 열 달란트 받은 사람에게 주면서 그에게 책망하면서 슬피 울며 이를 감이 있을 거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줬다면 능력에요, 연구하며 살아야 돼요. 할렐루야. 응? 그냥 묻혀두면 안 돼요. 아니, 하나님이 다 한다며요. 그렇게 하는 게 일꾼의 자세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능력에 내가 할 수 있는 다음에 하나님 거기에 능력을 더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하나님이 만들어 가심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하나님은 한번 보세요. 이 브살렐을 도와 성막을 완성하도록 하나님께서 조력자를 이렇게 세우는 일을 합니다. 그가 누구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냐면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육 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자, 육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자, 여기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오홀리압을 또 불렀어요. 근데 이 오홀리압의 뜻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 아버지는 나의 장막이라는 뜻이에요. 자, 이처럼 그의 이름을 붙여준 그 부모의 소망처럼, 그 조상의 소망처럼 오홀리압이요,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 일을 하도록 부름을 받았는데, 자, 오홀리압을 부른 이유가 뭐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냐면 성막을 책임자로 불렀던 이 브살렐을 옆에서 도와주기 위해서 조력자로 불렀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 육 절 중반절에 보면 뭐라고 기록합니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오홀리압은요, 브살렐을 돕기 위한 조력자로 불렀다는 거예요. 왜 조력자로 불렀습니까? 하나님은요, 잘 생각해봐요. 하나님께 나만 부르면 나와 어? 나의 후손만 복을 받잖아요. 하나님께서 또 조력자를 세웠다면 누구도 복을 받습니까? 조력자와 그 후손들도 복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래서요, 가능하면 많은 사람을 불러 쓰는 거예요. 가능하면 하나님께서요, 많은 사람을 쓰는 거지 일 잘하는 사람만 불러다가 픽업해가지고 얘만 쓰는 게 아니에요. 나만 쓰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도우는 사람까지도 쓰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둘이 부름을 받았어요. 그렇다면 둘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서로 협력해야죠. 먼저 맡은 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책임을 다해서 모든 일을 진행하고, 오홀리압은 어떤 일을 하면서 협력해야 됩니까? 돕는 자로서 협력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조력자로 불렀으니까. 조력자로 붙여놨으니까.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를 사역자로 부르실 때도 똑같아요. 하나님께서 모세의 조력자로 누구를 선택했습니까? 아론을 선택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둔 말씀을 누구를 통하여 전하냐면 아론을 통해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아론을 통하여 어떻게 해요? 바로에게 전달됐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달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론이 어떤 생각을 합니까? 자기가 하나님께서 자기를 조력자로 부른 걸 잊어먹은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 입을 통하여 바로에게 전달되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달되니 모세에게 어? 모세를 하나님께서 불러 쓰는 거나 나를 쓰는 거 뭐가 다르냐 생각하고 미리암과 더불어서 어떻게 했다고요? 모세에 대해서 대적했다라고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중요한 겁니다. 응? 자기의 위치를 벗어난 미리암과 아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모세는 내가 말로만 하지 아니하고 얼굴을 대면하였다고 하면서 미리암에게 나병에 들게 하겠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돕는 자는 돕는 자의 자리를 절대로 벗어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응? 발이 손을 대신할 수 없듯이 발은 발의 역할을 해야 되고 손은 손의 역할을 할 때 서로 협력하여 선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오홀리압을 부른 겁니다. 그리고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에 속죄소와 회막의 기구들을 만들게 하신 거예요. 자, 중요한 겁니다. 자, 성막의 책임자로 부른 이 브살렐과 그를 돕기 위해서 부른 오홀리압이, 자, 같은 제자를 이제 서로 협력해야 되는데, 자, 어떻게 협력해야 선을 이루는 일이 일어나냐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닙니다. 성경에 뭐라냐? 서로 돕고 일하되 하나님께서 명령한 것을 서로 바라보고 그 명령을 따라서, 그죠? 최고 지도자는 지도자의 일을, 돕는 사람은 돕는 자의 일을 하면서 협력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 하반절에 보면 뭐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 내가 네게 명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라는 말씀을 그래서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요, 성경에 보면 최고의 협력이 무언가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이고 계시는데 그건 다른 게 아닙니다. 서로 마음이 하나 되어 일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최고의 협력은 마음이 하나 되는 거로 생각해요. 마음이 하나 되는 거 중요한 거예요. 근데 만약에 생각해봐요. 마음이 하나 됐는데 둘 다 다 하나님 뜻이 아닌 것에 마음이 하나가 됐어요. 이거는요, 최악의 협력이에요. 우리는 무조건 협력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응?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최고의 협력이 뭔지 아세요? 다른 게 아니라 서로 같은 곳을 바라보는 거예요. 할렐루야! 서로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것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요, 어떻게 해요? 그 재능을 사용하면서 연구하며 하나님의 일을 서로 도와가면서 하는 거라는, 같은 것을 바라보고 하는 것이 최고의 협력이라는 거예요. 어? 이런 바울도 한번 보세요. 그 사역을 시작할 때 도왔던 사람이 누굽니까? 우리 잘 알잖아요. 바나바가 도왔잖아요. 바나바의 도움으로 유대인들이 여러분 바울에 대해서 어? 돕지 않은 일들을 여러분 다 넘어갔어요. 잘 설명해요. 그래서 이 바나바와 함께 일 차 선교여행을 떠나잖아요. 근데 일 차 선교 여행 중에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함께 갔던 마가가 선교하는 일이 힘들다고 돌아가 버렸어요.
돌아오는 거 괜찮아요. 근데 이제 이 차 선교여행을 떠나기 위해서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합심했는데 여기서 이제 갈라지는 일이 생긴 겁니다. 왜 갈라졌습니까? 바나바는 마가를 데려가자 그러고 바울은 일 차 전도 회경에 돌아갔던 그를 데려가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고 그러고, 여러분 이 문제 때문에 둘이 어떻게 했다고? 서로 협력하지 못하고 헤어지는 일이 있다. 물론 개인적인 여러분 성 유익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다. 자, 무슨 얘기입니까? 아니 바나바를 쫓아가서 마가가 어? 하나님의 길 선교를 하면서 그 신앙이요 자기 보기에도 성숙함에 이르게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이 바울과 바나바가 같은 것을 바라보는 사람이었다면 여러분 마가를 통하여 이 바울이 더 많은 유익을 얻지 않았겠냐는 거예요. 근데 같이 바라보지 않으니까, 같은 것을 바라보지 않으니까 어떻게 해요? 여러분 협력하여 이룬 일에 실패하는 일이 일어나더라. 서로 협력한다는 것은요 어떤 큰 업적을 이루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같이 협력하여 어떤 일을 하면서 어떤 것을 만들어내, 그게 협, 하나님 원하는 협력이 아니에요. 죄송하지만 하나님 원하는 협력이 뭔지 아십니까? 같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을 바라보고 자기의 주어진 일들을 해나가는 거예요. 응? 선봉으로 서게 하는 자는 선봉의 일을, 조력하는 자는 조력한 자리에 위치해서 그 일을 행하게 나갈 때 성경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것이 최고의 협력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일을 잘 못하는지 아십니까? 협력하는 걸 잘 못해요. 그럼 왜 협력하는 걸 잘 못합니까? 뭔가를 성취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하는 생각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요, 누군가는요, 여러분 최고의 지도자로 부른 거예요. 누군가는요, 여러분 조력자로 부른 거예요. 근데 여러분 먼저 부른 자나 그걸 돕게 부른 자나 잘 생각해 보십시오. 어차피 모든 일을 이루시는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기 일을 하면 상이 똑같아요. 할렐루야. 바라보는 것이 같다면 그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협력과의 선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세상에 시야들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을 하면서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돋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맡겨진 일에 잘 생각해봐요. 자기에게 맡겨지지 않는데도 자기가 왜 나섭니까? 잘 생각해봐요.
하나님이 모든 일을 한다고 하는 생각이 없어요. 인간이 그 일들을 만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일을 해가지고 망하는 사람이 있고요. 하나님의 일을 여러분 천천히 옆에서 도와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이 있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누가 합니까? 하나님이. 부르심에 맞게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최고의 협력이에요. 믿습니까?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잖아요. 음, 왜 교회 질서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했느냐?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능력자를 쓰는 게 아닙니다. 능력은 누구에게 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누군가를 쓰면 그 사람에게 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하나님께 뭘 요구하느냐? 나의 능력을 알고 네가 연구 좀 해봐라 그러는 거예요. 어차피 네가 못한 건 내가 다 하겠다 그런 겁니다. 하나님이 하는데 생각해봐요. 여러분 조금 미스가 있으면 어, 어때요? 어차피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못한 부분은 그분이 다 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얘기예요. 내가 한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나서는 거예요. 자기가 맡겨주지 않는 나서는 거예요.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어떤 일이 옵니까? 내 일이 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 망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이 망하면 여러분 우리에게, 우리 후손에게 하나님 주신 축복이 흘러 넘칠까요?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고 나를 부르셨다면 그 부르심에 감사하는 거예요. 내가 이 자리에 불렀으면 이 자리에 부른 대로 하나님의 일을 하면 되고, 조력하도록 부름을 받았다면 여러분 내가 조력자로서 내가 마땅한 일을 하면 그게 최고의 협력이에요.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바라보고 있는 거죠. 같이 그 일들을 바라본다면, 그렇죠? 우리는 작은 교회지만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할렐루야! 그뿐만 아닙니다. 아까 처음에도 얘기했잖아요. 그 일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의 복을 받고요. 누가 복을 받아요? 후손이 받는 거예요. 후손이 그걸 누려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또 부르심을 또 받는 거예요, 후손이. 그 사실을 위해서 하나님이 모든 일을 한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들을 바라보고 믿음의 행보를 하는 하늘의 백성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